네, 안녕하세요. 오토노머스에이투지 대표 한지형입니다. 마지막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짧고 굵게 <laughs> 빨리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저희 회사 대부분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이제 처음 들어보셨을 텐데요. 저희 회사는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한 회사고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운전대가 없는 완전 무인 모빌리티형 차량 플랫폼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로봇이 아니고요. 일반 도로를 다니는 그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완전 무인을 위한 자율주행 기술을 이제 올려서 양산하는 기업이고요. 현재는 저희는 이렇게 양산차에 자율주행을 위한 센서를 장착을 해서 그 센서에서 들어오는 데이터를 가지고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앞서 보여드린 그 차량은 저희가 다음 달에 열리는 대구에서 열리는 미래자동차 엑스포 때 실제 실차를 전시를 해서 사전 수요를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반 고객에게는 25년부터 저희가 양도를 할 계획으로 현재 개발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뭐 저희 회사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현대자동차에서 자율주행 기술 개발을 하다가 경일대라고 한 대구 경북에 있는 경일대학교라는 하는 대학교에 가서 교수 창업을 했고요. 현재 저는 뭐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다양한 자율주행 관련 뭐 위원회라든지 포럼 활동도 하면서 완전 자율주행차를 실제 양산하기 위한 다양한 법 제도 연구와 정책 연구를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저희 회사를 한마디로 좀 말씀드리면은 현재 아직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일반 양산이 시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디가 잘한다, 어디가 못한다 이런 말 좀 표현하기 애매합니다. 일반 자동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연평균 판매 대수를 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기는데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러한 순위를 절대적으로 매길 수 없기 때문에 가이드하우스 인사이트라고 하는 컨설팅 펌에서 매년 이렇게 글로벌 자율주행 기업들에 대해서 이제 순위를 매깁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3월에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저희 회사가 13위에 등극을 했는데요. 뭐 13위가 별거 아닐지 모르겠지만 보시면은 1위가 인텔 모빌아이, 2위가 구글, 3위가 바이두, 4위가 GM, 그리고 16위가 테슬라, 15위가 도요타, 14위가 LG그룹. 이 정도로 단순히 자동차 회사 외에 글로벌 IT 전자회사 모두가 경합을 하고 있는 데에서 저희가 13위를 한 거고요. 뭐 보시면은 기업 가치와 누적 투자 금액 보시면은 다른 기업 대비 사실 말도 안 되는, 단위가 다를 정도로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현재 저희가 이 정도 순위에 올라서 사실 가성비 끝판왕에 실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가진 뭐 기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자율주행 기술이라고 하면요, 굉장히 사실 복잡한데 이게 지금 PDF에서 동영상이 구현이 안 되네요.
왼쪽에 보이는 좀 복잡한 그림이 자율주행차에 장착된 센서에서 들어오는 원본 데이터들입니다. 굉장히 어지럽게 들어오죠. 뭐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라고 하는 다양한 센서에서 원본 데이터들이 다 저렇게 취득이 되고요. 저걸 갖다가 결국에는 저희 회사가 가진 그 소프트웨어 기술을 써서 오른쪽으로 이제 변환이 되는 겁니다. 내 주위에 뭐 차들이 어디에 있는지, 내가 몇 차로에 있는지, 어떻게 가야 되는지를 빠르게 0.01초 내에 이제 연산을 해서 내가 고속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주행을 해야 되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뭐 핵심 기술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저희는 이러한 소프트웨어를 2인승 초소형 전기차부터 45인승 버스까지 굉장히 다양한 차량 플랫폼에 저희 소프트웨어 올려서, 쉽게 말씀드려서 사람이 운전할 수 있는 모든 차량 플랫폼에 저희 소프트웨어를 올려서 무인으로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전국의 약 10여 개 도시 이상의 실제 이런 자율주행 차량을 개조를 해서 실증을 하고 있고요. 실도로에서 취득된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저희 시스템을 점점 점점 고도화하고 있고, 한편으로는 저희 차량 플랫폼도 같이 동시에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양산 시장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다양한 실증 사업, 시범 사업 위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저희는 현재 대구시에서 진행하는 자율주행 모빌리티 시범 서비스라고 하는 사업을 현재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국토부에서 발주 나간 사업이고요. 약 40억의 예산으로 저희가 주관기업으로서 카카오 모빌리티, KT, 현대오토에버, 한국자동차연구원, 대구시, 그리고 로봇기업인 유빌리티 기업이 참여를 하고 있고, 실제 여러분들께서 대구시에 오시면은 카카오 T 앱을 이용해서 저희 자율주행차를 불러서 이용을 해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컨셉을 어떻게 했냐면, 여객과 물류를 한 차종에서 같이 한다. 쉽게 말해서 출퇴근 시간대는 택시로 활용하고, 출퇴근 시간이 아니고 사람 유동인구가 적을 때는 배달을 하는, 그렇게 활용됩니다. 현재 뭐 여객법과 물류법이 이제 다르기 때문에 사실 현행법상으로는 사람이 운전하는 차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서비스지만, 결국 이제 사람이 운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이동체로서 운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다양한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실제로 이렇게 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현재 저희는 현재 대구에서 실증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광주 쪽에서는 특장차, 청소차죠. 청소차를 완전 무인으로, 지금 현행법상 사실 자율주행이라고는 하지만 운전석에 사람이 없는 형태로 운행을 할 수 없는데, 이 광주 같은 경우에는 규제특구 사업을 통해서 실제 운전석에 아무도 없이 완전 무인으로 차량이 운행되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청소 수거차입니다. 그래서 2인 1조로 운영되죠. 한 명은 운전석에 앉아 있고 한 명은 뒤에서 이제 쓰레기를 뒤에 트렁크에 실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완전 자율주행이 되면 2인 1조에서 1인 1조로 줄이면서 사실 경제적인 이익을 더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 외에도 울산시에서도 저희가 산업화 도로에 대해서 셔틀버스 자율주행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가까운 인근 동탄에서도 현재 저희는, 현재는 아니고 지난해 두 달간 시범 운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희가 세종시에 오시면요, 오송역에서 오송 KTX SRT 역에서 세종시청 그리고 세종중앙정부청사까지 이어지는 그 BRT 노선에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자율주행 BRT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 노선에 일반 차들과 똑같이 혼재돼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오송역에 오시면은 실제 교통카드를 찍고 이 차량을 탑승해 볼 수 있습니다. 요금은 뭐 일반 버스와 동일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뭐 전국적으로 많은 자율주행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이 자율주행이라는 것은 굉장히 한계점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자율주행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지는 약 10년 정도 됐는데요. 계속 그러죠. 한다 한다 하면서 안 하는 게 자율주행이고, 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레벨 3차 양산한다 한다 하고 있는데 계속 못 하고 있고, 실제로 뭐 자율주행 이야기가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보고는 있지만 나는 한 번도 자율주행차를 타본 적이 없고 이런 상황이죠. 왜 자율주행차가 쉽지 않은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에는 GM 크루즈가 완전 무인 자율주행 택시를 지금 상용화 서비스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달까지만 해도 야간에만 하다가 이제 이번 달부터 주야 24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완전 무인으로 운영이 되지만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사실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첫 번째 왼쪽에 보시는 사진과 같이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도로를 한쪽을 뭐 공사 중이 됐든 뭐 음주운전 테스트를 걱정을 하든 통제를 한 상황인데요. 일반 도로 한쪽을 통제를 해버리니까 그 지역을 다니는 차들이 계속 돌고 돌고 돌다가 저게 다 모인 겁니다. 얘네들이 세이프티 드라이브가 없이 완전 무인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저 차들을 이렇게 빼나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었다면은 뭐 역주행해서 갔건 뭐 갓길로 빠졌건 샛길로 빠졌건 했겠지만은 얘들은 딱 정해진 정밀지도가 구축된 지도 내에서만 주행을 하기 때문에 한쪽 길을 막아버리면 저렇게 병목 현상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버스의 뒤를 이제 들이받았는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저 버스가 일반 버스가 아니고 굴절 버스예요. 그래서 굴절 버스다 보니까 이 차 자율주행 차가 봤을 때는 굴절 버스의 앞머리만 보고 뒤를 추측을 했는데 앞머리의 방향과 뒷꼬리의 방향이 달랐기 때문에 저렇게 이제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실제 도로에서는 이렇게 완전 무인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 때문에 사실 아직 이렇게 완전한 자율주행이 상용화되기는 굉장히 좀 어려운 점들이 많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뭐 양산화되고 있다는 테슬라 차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이제 사고가 납니다. 이 사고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속 상황에서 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들이 많은데 대부분 사고 유형을 보면 이렇게 고속 주행 상황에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고속 주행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장애물이라든지 돌발 상황을 발견했더라도 내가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 그 제동 거리가 이제 있는 거죠. 제동 거리가 있기 때문에 사실 고속 상황에서 그 짧은 시간 내에 판단을 해서 차량을 제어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뭐 자율주행 시스템이 AI가 인지를 한다 그래도 사고를 피하기는 어려운 상황들이 실제 도로에서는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율주행 차에는 이렇게 센서를 다양하게 쓰는데요. 뭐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라고 하는 센서를 다 씁니다. 물론 이제 테슬라는 카메라만 가지고 쓴다고 하지만 물리적으로 봤을 때 각 센서가 가지는 특장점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씨나 환경, 도로 주행 여건에 따라서 이 센서들의 장점만을 다 모아서 자율주행을 하게 됩니다. 뭐 카메라는 어쩔 수 없이 야간의 상황에서는 정확하게 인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빛의 조도량과 상관없는 라이다라든지 레이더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이렇게 센서를 다 쓴다고 하더라도 자율주행을 구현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은 뭘 하느냐? 저는 맨날 이렇게 자율주행하기가 힘들다라고 말하면 그러면 니는 왜 이 사업을 하고 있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율주행이라는 기술이 우리가 좀 생각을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생각한 자율주행은 우리가 뭐 소나타를 사든지 그랜저를 사든지 했을 때 거기에 옵션으로 딸려와서 내가 목적지만 찍으면 무조건 간다, 이런 개념의 자율주행은 우리의 이상 속에 있는 거고 현실화되기에는 사실 굉장히 먼 미래가 있는 거고, 굳이 그렇지 않은 자율주행 시장이 이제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완성차 업계에서는 지금까지 불과 1, 2년 전만 해도 이런 승용차 기반의 완전 자율주행을 하기 위해서 굉장한 돈을 투자를 했었습니다. 수십조의 돈을 투자를 해서 개발을 하고 있었지만 결국 저런 완성차 기준의 자율주행은 뭐 1, 20년 내에 상용화가 되기 어렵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알게 돼서 인정을 하고 완성차 업체들은 레벨 2 고도화에 지금 포커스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 같은 이런 스타트업들이라든지 자율주행 기술이 있는 기업들, 앞서 말씀드린 그 가이드하우스에서 발표한 16개, 테슬라를 제외한 15개의 기업들은 가운데 보시는 바와 같이 저런 차를 개발합니다. 일반 승용차의 자율주행이 아니고요. 특수목적차라고 하죠. 오른쪽에 보시는 배달 로봇은 요즘에 많이 보셨을 텐데, 아마 언론도 많이 나오고 있을 텐데, 저 배달 로봇은 일반 도로를 못 다니죠. 이렇게 인도라든지 실내에서만 다닐 수 있는 거고, 이 왼쪽과 오른쪽 끝단의 중간 단계, 차긴 하고 일반 도로를 다니는데 속도는 저속에서 제한된 경로만 다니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려운 점을 다 걷어내고 실현 가능한 모델을 찾아낸 게 가운데 있는 저런 특수목적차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한된 환경과 제한된 ODD를 말씀드리는 거는 기술적으로 아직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 기술을 가지고 구현할 수 있는 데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역으로 이 기술을 가지고 현실적으로 구현 가능한 곳은 어디인가, 그리고 차량이 혼자서 완전한 자율주행이 안 된다면 인프라의 도움을 받는다라든지 법과 제도의 도움을 받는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구현을 하자라고 하는 거죠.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대표적인 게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택배 차량, 순찰 차량, 그리고 뭐 셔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현재 광주과학기술원에서 하고 있는 건데요. 캠퍼스 내 순찰 차량, 캠퍼스 내 배달 차량 같은 거죠. 굉장히 제한된 환경 내에서 딱 정해진 루트를 다니게 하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결국 자율주행이 가능하다, 무인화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예시를 든 거죠. 뭐 택시나 뭐 이렇게 배달차나 어차피 사람이 운전하는 건 똑같고 그 사람을 대체해서 운영한다는 것은 똑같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길 말고 쉬운 길부터 먼저 시작을 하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생각하는 자율주행은 이렇습니다. 자율주행 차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트램과 가깝다. 트램인데 이 트램이 활성화되기 힘든 게 저 밑에 선로를 까는 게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듭니다. 유지보수비도 많이 들죠. 위에 레일을 만든다라든지. 근데 자율주행차는 저 레일과 선로를 디지털화해서 까는 거죠. 눈에 보이지 않는 일반 도로 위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선로를 깔고 거기를 다닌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훨씬 쉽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죠. 저렇게 생각하면 저 정도는 자율주행 할 수 있겠지 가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저희도 회사도 현실적으로 접근하고 있고 실제로 이에 대한 수익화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런 컨셉으로 현재 저희는 왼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12승 셔틀버스를 만들고 있고요. 전장 5m, 최고 속도는 60km 이하입니다. 저희가 만든 차량은 어차피 도심에서만 저속으로 운영될 거기 때문에 최고 속도는 60km 이하로 제한을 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은 무인 배송 차량으로서 약 300km까지 적재할 수 있는 시골 마을을 다니는 택배 차량을 대체할 수 있는 형태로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두 차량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올해 10월 19일 대구에서 열리는 미래자동차 엑스포 때 실제 차량을 전시를 하고 사전 수요를 받고 사전 수요를 주신 고객부터 순차적으로 저희가 인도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꼭 오셔서 한번 실제 차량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어떻게 이 차량을 가지고 시장 진입할 것이냐? 뭐 현재 법규도 없고 제도도 없고 한데 저희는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게 현재 이렇게 인천공항 내 셔틀버스 같은 차량입니다. 인천공항 다 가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터미널까지 가는데 굉장히 이제 거리도 멀고 시간도 오래 걸리죠. 여기를 이런 무인 셔틀버스가 지속적으로 계속 다닌다고 한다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셔틀버스를 운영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가 군수사업 쪽입니다. 요즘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인구수가 너무 줄어들기 때문에 국방병력을 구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죠. 그래서 전투병력을 사실은 무인으로 대체하기는 힘들지만은 운전병이라든지 수송병 같은 정찰병 같은 정찰차 운전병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자율주행 기술이 도입된다면 굉장히 많은 인력을 세이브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쪽으로 봤을 때 이 국방 쪽도 굉장히 수익성이 큰 시장이라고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궁극적으로 저희가 봤을 때 이 자율주행 시장이라 한다는 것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양산차 기준으로 접근하면은 사실 좀 답이 좀 없을 것 같고요. 그렇지 말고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신도시, 그러니까 제한된 지역 내 모든 인프라가 갖춰진 신도시라든지 아니면 대형 사업장, 뭐 큰 공장이 있는 삼성이라든지 현대자동차 공장, 아니면은 에버랜드 같은 놀이동산, 이런 대형 물류 사업장, 그것도 아니면 오른쪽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국방사업 같이 어떤 법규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이런 특수한 환경 내에서의 시장을 먼저 열어서 상용화가 시작을 한다면은 이와 관련된 소재와 부품 기술 개발도 활성화될 것이고, 자율주행을 위한 부품 단가, 센서가 굉장히 비싼데 이 부품 단가가 이루어질 것이고, 점점점 저희 같은 기업들이 나타나면서 자율주행 기술도 고도화될 것이고, 그로 인해서 일반 시민들이 사회적 수용성도 점점점 제고되면서 이 자율주행 시장이 점점 더 확대되고, 궁극적으로는 저희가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 진출까지도 해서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